무슨 박수라 했지요?
방광
방광 박수. 우리 그 우리도 그러면 방광 박수 할까요?
방광박수.
편하게.
예.
예.
네. 이래 하면은 방광이 좋다고.
여기에 방광이 좋아서 방광 박수입니다. 그래- 근데 그냥 톡톡톡 치면 재미없으니까 어떻게 칠 때마다 방광 방광 하면 치는 거예요. 우리 이제 요즘 또 날 추워지면은 또 화장실도 자주 가야 되잖아요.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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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특별히 다섯 번.
카트 냄새나. 모르겠는데.
어, 다른 거는 세 번 하지만 요거는 또 다섯 번 할게요. 할 때 우렁차게 방광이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가겠습니다. 시작! 우리 어르신 방광!
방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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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광.
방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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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역시 잘하시네. 이야. 어, 소수 정해지만은 목소리는 짱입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좋은 박수가 이제는 허리에 좋은 박수가 있어요. <laughs> 힘드시죠? 어.
세수도 안 하고.
그래도 말씀하고 좋으시다.
세수 안 해도 미인이신데.
어. 자, 허리에 좋은 박수가 뭐냐면 손등 박수. 손등 박수가 여기 예, 중간에 보면 약간 허리 척추뼈를 좀 닮았다고 해요.
음, 얼굴 보러 가는
그래서 음, 여기를 좀 자주 자주 쳐주시면 우리 허리 어리 이제 좀 이제 우리가 아플 나이가 됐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를 자주 자주 쳐주시면 되는데 손은 열 개지요.
열 개.
손은 열 개 맞습니다. 그죠?
손가락이 열 개지.
그렇죠.
손은 두 개지.
그렇죠. 안 넘어가시네. 아, 안 넘어가시네.
딩동댕.
손은 오른손 왼손 두 개입니다. 그죠? 손가락이 열 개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각각 세 번씩 칠 겁니다. 네, 총 몇 번을 칠까요? 다섯 번을 칠까요?
여섯 번을 쳐야 돼.
그렇죠. 여섯 번을 쳐야지. 총 세 번을 치니까 여섯 번 하고 너무 잘하셔가지고 우리 언니야 같은 어르신이라 가지고 다 하신다 그냥. 재미가 없다. 좀 틀려주고 이래야지 재미가 있는데. 어. 자, 자, 총 오른손 왼손 세 번 해서 합이 여섯 번을 칠 겁니다. 자, 오른손 먼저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자, 왼손 갑니다. 시작. 하나, 우리 어르신 여기, 여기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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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손등, 손등, 그렇죠. 하나, 둘, 셋.
좀 바꿔주라.
야, 여기가 어디에 좋다고요? 이 손등 박수는 허리, 허리에 좋은 박수, 손등 박수, 그죠?
허리.
그러면 요즘 같이 이제 가을에서 겨울로 지금 넘어가지요. 환절기 때 좋은 박수. 환절기 되면 뭐가 있습니까? 콧물 줄줄 나고, 그죠? 막 이게 눈 시렵고 눈에 눈물 나고, 그렇죠.
예, 비염, 네, 비염, 예, 예, 비염.
비염에 좋은 박수, 알러지에 좋은 박수가 요 손끝 박수예요.
아, 음, 음,
근데 손끝 박수도 좋다고 손톱을 나를 세워가 이래가 하면 아파, 많이 아파.
아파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요 손, 손끝, 요, 손 마디 마디 요 끝에만 살살살살 요, 요렇게 다 톡톡톡톡. 아, 그래서 다 좋아집니다. 좋아. 낫지는 않아. 낫지는 않지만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낫다. 그러니까 이게 평상시에 많이 해주면 좋아진다.
음.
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어디 좋다고요?
비염에 좋지. 알러지, 예, 예, 예.
비염, 이게 알러지에 좋, 예, 그죠? 요게 무슨 박수라고요?
손끝.
손끝 박스.
손꼽 박수.
아, 손끝 박수. 예, 손끝 박수 맞아요. 요것도 그러면.